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50일, 초대교회에서 유래된 기쁨의 50일을 알아봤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어려운 세계 이웃들의 자립을 도와온 NGO 더 멋진 세상이 정기 후원 약정식을 진행했습니다. 110년이 넘는 성결교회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역사박물관이 연내 개관됩니다. 제2회 Hello Jesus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초대교회 부활절은 단지 하루만이 아닌 성령 강림절까지 50일간 기쁨의 50일로 보냈다고 하는데요. 3주 전 부활절을 보내고 기쁨의 50일로도 불리는 기간을 지나는 지금 초대교회의 모습을 따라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다양한 모습들이 있어 알아봤습니다. 정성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기쁨의 50일. 이 기간은 초대교회에서 첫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50일 동안이 추수감사절기였어요. 유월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순절까지 이어지는 보리추수부터 시작해가지고 밀수확으로 끝나는 그 진짜 감사의 절기였고 기쁨의 절기였죠. 그런 그 상징적인 의미를 초대교회가 가져온 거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까지 50일 동안을 정말 기쁨과 감사로
주승중 목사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본받아 기쁨의 50일 기간 동안 부활의 기쁨과 그리스도의 통치, 성령의 사역에 대해 선포하고 그를 중요한 메시지로 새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활에 대한 그 기쁨과 감사의 내용이 계속해서 선포돼야 된다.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와 함께 육체적으로는 더 이상 함께 하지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게 뭘 우리에게 가르쳐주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다스리심, 주권을 우리에게 가르쳐요. 성령으로 임하시는 그 모습이 계속 강조되면 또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도 기쁨이 또 다시 한번 회복되리라.
더 나아가 주 목사는 부활의 감격을 교회 내부 공동체뿐만 아닌 이웃과 함께 나눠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부활신학이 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또 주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지금도 함께 임재하심이 개인적인 기쁨과 개인적인 감격에서만 그쳐서는 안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세상에서 나가서 섬겨야 된다.
이를 위해 주안장로교회는 청년국을 중심으로 호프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운동한 거리만큼 기부해 아프리카 우물파기 사역과 국내 미혼모 사역을 지원하며 이웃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동숭교회는 기쁨의 50일 동안 기쁨의 50일 동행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교회 마당에 대형 아크릴판을 세워 성도들이 직접 기쁨의 메시지를 써서 전할 수 있게 했고, 교회 외벽엔 지나가는 이웃을 위한 응원의 메시지도 새겼습니다. 또한 성도들이 어느 곳에서든 기쁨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기쁨의 스티커도 배포해 부활의 기쁨을 이웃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코로나19 팬데믹 상황 때문에 많이 힘들고 또 긴장되고 어려운 시간들 지나가고 있는데 마당에서 대면 행사를 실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힘을 얻을 수 있는 응원 메시지도 담고 부활의 기쁨을 간접적으로 선교적으로 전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을 저희가 마련해서 이웃과 함께 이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반포교회는 기쁨의 50일을 용서와 회복의 기간으로 보내며 한 영혼을 향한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서 제공한 휴대폰 배경화면을 설정하고 용서를 구할 사람이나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했으며 대상자에게 전할 선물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은 지구이웃과 함께하는 기쁨의 50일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7주 동안 실천할 구체적인 실천 지침을 제시해 환경을 생각하는 기쁨의 50일이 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
코로나19도 더 멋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순 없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향한 구호와 자립사역을 상황과 무관하게 이어간 NGO 더 멋진 세상이 후원자들의 동역을 요청하는 정기 후원 약정식을 진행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프리카 우간다 부드리 마을 난민들의 얼굴은 코로나19 대유행 속에서도 여전히 밝습니다. 더 멋진 세상을 통해 세워진 급수시설에서 나오는 깨끗한 물로 밥도 하고 손도 씻고 여전히 공부할 수 있는 학교 공간 역시 더 멋진 세상을 통해 하나님이 세워가신 역사입니다.
So Better World came in, they give for us food. We were feeding at school. For that, if we have take something, we may able to understand what our teachers are teaching us.
By now, you can see a lot of changes, and the children even themselves. We thank Better World.
더 멋진 세상이 2017년부터 지원하기 시작한 부두리 마을은 이렇게 점점 더 멋진 마을이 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역을 위한 한국 성도들의 기도, 재정 후원의 필요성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COVID 상황으로 전 세계가 굉장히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선진국들이 이 COVID 상황으로 자국민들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다 보니까 재정의 여유가 없어서 앞으로 난민들에게 지원을 줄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먹이고 입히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것이었지만 이제는 그들이 이곳에서 삶의 터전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위해서 저희가 도움을 주는 것이.
NGO 더 멋진 세상은 이를 위해 지난 24일과 25일 양일간 국내 온누리교회 10개 캠퍼스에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를 주제로 정기 후원 약정을 진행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열악한 지역에 또 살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주는 귀한 사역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난민 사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린아이들의 또 먹을 것을 제공해주고 또 의식주를 제공해주는 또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돕는 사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NGO 더 멋진 세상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57만여 명의 지구촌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을 이 단체는 진행해왔습니다. 현재는 22개국 27개 마을에서 다음 세대 희망 심기, 개발과 교육, 의료 등 더 멋진 마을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현지 선교사와 현지 직원들을 통해 소독제, 마스크, 생활 필수품 등을 전달하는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세운 교회로 방역물품과 식량들을 받으러 오기 때문에 기독교주의적 NGO 단체에 대해서 상당히 적대적이었던 무슬림, 불교권 적대 관계가 해소되고 선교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여건이 조성되고 또 이 지구촌에 병들고 굶주리고 또 고난받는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은 사역의 가치와 필요성에 공감하며 후원서 약정에 동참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 중 후원을 원하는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홈페이지를 통해 동참할 수 있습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성결교회 역사박물관 건립이 서울신학대학교 명헌기념관 3층에 연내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에 따르면 약 500제곱미터 규모를 리모델링해서 세워질 박물관에는 1907년부터 시작한 교단의 역사와 해외 선교, 서울신학대학교의 110년의 역사를 담은 영상, 사진 등이 기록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 자료들은 역사적 시기에 따라 7개 섹션으로 전시되며 각 섹션마다 음성 안내 단말기도 설치됩니다. 성결교회의 역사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교육 공간 역시 사이버 공간으로 제공될 계획입니다.
최근 열린 개소식에서 한기채 총회장은 이번 역사박물관 개소가 기독교인들의 자부심과 자랑이 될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학생들이 자부심을 딱 가지고 또 그 학교를 소개할 수 있는 좋은 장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의 명실공히 하나밖에 없는 우리 서울신학대학교가 그 역할을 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타과들이 많이 있어서 신앙이 없는 학생들도 이곳에 오게 될 텐데 이 학교가 어떻게 시작되어 있으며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나아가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는다면 그 자체가 전도가 되고.
일본 가나가와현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콘서트 Hello Jesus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코로나로 지쳐있던 사람들의 얼굴에도 환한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일본 CGNTV에서 전해온 소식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일본 가나가와현 야마토시 히키치다이 공원의 야외 무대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콘서트 Hello Jesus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コロナの中にあっても賛美することをやめない、そしてコロナ感染対策もしながら、外なら、感染も守られて一緒に賛美を続けていこうというイベントです。
みんなでもう神様、素晴らしい神様を賛美する、本当にそのことを通して神様の栄光が表されることを願ってます。そしてイエス様と出会う人、 Hello Jesus する人が、起こされることを願っています。
작년 10월 31일에 처음 개최돼 큰 호평을 얻은 바 있는 페스티벌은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과 따뜻한 기온, 푸르른 녹음이 가득한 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총 11팀의 쟁쟁한 뮤지션들이 출연해 각자의 가스펠을 선보였습니다. 베테랑들 가운데 당당한 존재감을 발휘한 신인 이쿠미 씨의 무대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쿠미는 이번 봄부터 시작된 CGNTV의 어린이 프로그램에서 노래하는 언니로 활약 중이기도 합니다.
去年から本格的に音楽活動を始めまして、いくみと言います。茅ヶ崎出身です。主への新しい賛美を捧げていこうと思って、いつも賛美をしてます。
음악에 이끌려 걸음을 멈추고 듣는 행인들도 소풍 나온 기분으로 친구를 응원하러 온 사람들도 야외 페스티벌을 한창 즐기는 모습입니다.
とてもいい気分です。 <laughs> 楽しいですね。
すごい気持ちいいです。
超気持ちいいです。
超いい天気だし。
한편 무대 옆과 뒤로 라이브 페인팅, 줄다리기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이 마련돼 참가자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音楽だったりミュージシャンたちが本当に神様を賛美して喜び、その部分を私たちアクティビティしながら、体を持って神に捧げる礼拝として子どもたちに仕えています。神様の国はやっぱり喜び楽しみが満ち溢れている部分なので、その愛を存在として伝えていくっていうのが大切かなと思います。
가스펠의 거장 존 루카스가 가창력으로 공원을 가득 메우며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출연자 전원이 함께 부르는 Oh Happy Day로 장장 4시간의 페스티벌은 막을 내렸습니다.
最高のひとときを過ごさせていただいたことを非常に感謝しております。この人がね、集まるってことはやっぱりそれにつなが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ね。人を引きつけるというか、はい、イエス様の導きだと思います。私も大輔さんと導かれたというか、はい、嬉しいです。
지난 Hello Jesus 페스티벌에 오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한 참가자도 올해 페스티벌에 함께했습니다.
初めて10月31日に Hello Jesus に来て、その日からある言葉がずっと私の頭の中に残っていて、それが Love、 LOVE、 Love でした。その love の答えをずっと探していて、その後に初めて教会行った時に、私が探していた love の真理を答えもらったんですよ。で、そこで洗礼を受けると決心をつきました。
진심의 찬양이 드려질 때 복음과 진리는 그 마음을 타고 누군가에게로 흘러갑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이슬람 금식 성월 라마단이 시작됐습니다. 라마단 기간에 모든 무슬림은 해가 떠 있는 동안 음식과 물을 먹지 않고 매일 5번 기도하며 자신의 신앙을 재점검합니다. 세계교회 역시 이 기간이면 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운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진정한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길 기도합니다. 미전도 종족 사역단체 글로벌 게이츠의 데이비드 게리슨 대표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무슬림을 위한 기도 운동의 이유와 방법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Everything begins with prayer. And when I did my research, traveling 250,000 miles through the Muslim world, investigating movements of at least 1,000 in each community of Muslims who've been baptized, come to faith in Jesus Christ, what I discovered was that this remarkable surge in movements toward Jesus Christ coincided with the beginning of 30 Days of Prayer for the Muslim world 28 years ago this year. Well, we know that's not always the easiest thing. If you don't have familiarity with the Muslim world, with their religion, their community, you may not know how to pray. So we have collaborated with a good friend and partner over at worldchristian.com. That's Paul Felitis, who's been for the past 28 years producing and distributing across North America a little prayer guide called 30 Days of Prayer for the Muslim World, Muslim World Prayer Guide. And this year, Global Gates is partnering with him by offering a free copy, a downloadable electronic copy of the prayer guide to anyone who will visit our website. It's globalgates.info/30 days.
Click on that site. We'll be happy to send you a free copy so that you can follow every day and know exactly who you're praying for, how to pray not only for Muslims around the world, but for Muslims right here in our own backyard in global gateway cities like New York, Houston, Detroit, Los Angeles, and so forth.
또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사용하신다고 강조하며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Well, it's something that I didn't initially detect. I traveled around the world, interviewed more than 1,000 Muslim background believers who had been baptized and were now radiant followers of Jesus Christ. I asked them this question. I said, what did God use to bring you to faith in Jesus Christ? And honestly, not a single one of them told me, well, it was because some sweet lady back in Des Moines, Iowa was praying for my salvation. See, they didn't know. But when I would come back from my surveys, and I traveled, did this over a 3-year period, I would come back home and sit down with my friend Paul, and I told him about these movements that we're seeing probably 84% of all the movements that have ever happened in history have happened in the last 30 years. And that was when Paul looked at me and said, David, that's when we began 30 days of prayer for the Muslim world. And we realized that even though Muslims around the world may not know that we're praying, God in heaven knows. And as he promised, our prayers are tearing down strongholds. They're opening up hearts, and they're aligning us as Christians with God's desire for the Muslim world to know his son, Jesus Christ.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오는 28일 경기도가 주최하는 2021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 국제 콘퍼런스에서 종교 관점에서 바라본 기본소득을 주제로 특별 세션이 열립니다. 이번 콘퍼런스에선 개신교, 천주교, 불교의 관점에서 본 기본소득에 대한 발제와 함께 토론이 이어집니다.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이 헌 그림책을 재활용해 팝업북을 만드는 나만의 업사이클링 팝업북 강좌를 개최합니다. 낡은 그림책을 재활용해 팝업북을 만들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책에 담아내는 방법도 소개하는 이번 강좌는 5월 10일부터 8주간 서울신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됩니다. 광주 청사교회 부설 뿌리 깊은 나무 국제기독교 교육연구소가 다음 달 6에서 7일 제24차 세대통합목회 콘퍼런스를 개최합니다. 광주 청사교회 백윤영 담임 목사가 강사로 나서며 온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이번 콘퍼런스에선 세대통합 목회 원리와 실제, 4차 산업혁명과 목회 등에 대한 강의가 이어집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에 위치한 바울교회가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지난 11일부터 25일까지 거룩한 소비운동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바울교회는 성도들이 고난주간 동안 금식하며 헌금한 3천만 원으로 전주 남부시장과 협의해 상품권을 만들고 성도들이 상품권과 함께 개인 비용을 추가해 시장에서 소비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최근 한신대학교가 개교 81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기념사를 전한 연규홍 총장은 한신도약 100년을 향한 첫 해로 선언한다며 대학교육 혁신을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한신대는 휴먼케어 서비스 센터를 개소했으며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제27회 한신상을 수여했습니다. CGN투데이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